대장 내시경 검사. 얼마 전 대장 내시경에서 용종 한 개를 제거하였다. 회사에서 그동안 한 건강검진에서도 아무 이상이 없었다. 내 나이 환갑, 자동차 연식으로 따지면 벌써 육십 년이 되었으니 이상 없는 것이 더 이상하다고 생각이 든다. 잘 살았던 못 살았던 별 중요하지 않다. 어찌 보면 살만큼 살았다. 옛날 같으면 오래 살았다고 환갑잔치를 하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혼자 산 처지라 여동생이 산 케이크로 생일 축하 정도였다. 너무 없어서 모친에게 선물을 쫄라서 하나를 요구했지만 여동생이 서류가방을 선물로 대신하였다. 얼마 전 코로나로 인해 산행을 하지 못해 오랜만에 회사 산행을 하였다. 퇴직 앞둔 동료들은 반가웠고 그동안 안부를 묻고 건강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하였다. 골다공증, 지방간, 당뇨 전 단계 등 모두 조그만 지병 하나는 생겨 있는 듯 하였다. 그중 지인의 부인이 치매 조기 증상이라며 예전 저와 근무한 사실도 알지를 못해 항상 웃었던 그녀는 약간 정신이 없는 멍한 얼굴에 마음이 아팠다. 인생을 한마디 말하면 춥고 긴 겨울밤이다. 뒤돌아보면 좋은 일보다는 안 좋은 일이 많았다. 그래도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아가려 한다. 육십을 살았으니 더 살아본들 얼마나 나아지겠는가. 더 나아진들 무엇이 달라지겠는가. 어느 분이 말했듯이 얼마를 사는가 보다는 어떻게 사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겠는가.